이게 저희 카라반 내. 자, 이제 먹어보자. 아, 손 시려. 멋있다.
거기서 타라고 하는 내가 말하는. 그냥 뭐 이런 숲 이런 데인 줄 알았거든? 근데 바다인 지 얼마 전에 알았어.
이거 수제 맞지?
백 퍼센트 써있으니까 수제 맞지?
근데 신기하네. 수제를 이렇게 포장해놓는 게. 가게에서 만든 건 줄 알았는데.
이게 혹시 손으로 포장을 해서
있네. 이렇게 할 수가 있어. 아니, 나는 이거 사, 나 이거 좀 찾아봤거든, 계속. 근데 찾아봤을 때 춘천.
캠핑장에 도착했어.
탄도항 노을 캠핑장에 도착했어요. 어, 뿡뿡이랑 번개맨이랑 매점.
간단한 건 저기서 판매하는.
그리고 저기 편의점도 있어요. 앞에. 이마트.
편의점은 저 벽으로 올라가야 돼.
짠, 이게 바로 저희 캠핑 카라반이고요. 여기가 바로 이따가 고기를 구워 먹을 노을 텐트예요. 지금 바람이 엄청나게 많이 불고 있어요. 여기가 저희가 오늘 묵을 숙소. 이게 저희 카라반 내부 모습이에요. 저희는 지금 이게 다인실 방이어서 이 층짜리 침대 하나랑 이렇게 큰 더블 베드가 하나 있고요. 생각보다 되게 넓고 너무 아늑하고 지금 밖에가 되게 추운데 하나도 안 추워요. 따뜻해요. 바닥에 지금 보일러도 잘 들어와서 엄청 따뜻해요. 티비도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근데 이제 물을 틀어놔야 된대요. 안 그러면 지금 동파된다고. 여기 에어컨이랑 온풍기도 있어요. 그리고 글램핑은 이제 공중 화장실에서 씻어야 되는데 카라반은 이렇게 화장실이 같이 있어서 좋아요. 어, 이렇게 보면 엄청 평화로워 보인다. 하나도 안 추워 보이고. 근데 지금 아마 영하, 영하 몇 도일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 숙소에 짐을 다 넣어놓고 산책을 하러 나왔어요. 오, 오징어 버터?
오.
여기 등대가, 등대 전망대가 있- 어디일까?
어, 강아지.
어디지? 와, 바람 봐. 장난 아니야. 아, 손 시려.
집어넣으시면 오, 저도 있네.
아, 와, 대박 멋있다. 와. 아, 나 손 얼 것 같아. 와, 아, 귀여워. 아, 근데 진짜 멋있어. 와. 근데 나 좀 와, 너무 신기해요. 바닷물이 이렇게 얼어있는 게. 아이고, 고마워. 아, 신기해. 저렇게 돌에 물이 부딪혀 있는 상태로 얼어있어. 나 비행기 배를 이렇게 정면에서 보는 건 처음인데? 여기 어촌 민속박물관이 있어요.
공동 미디어 특별 전시.
저희 캠핑장 바로 옆에 있고요. 와, 신기해. 헉, 우와, 우와.
오, 대박.
여기 입장료가 일 인당 이천 원이라고 써 있었는데 지금 연말까지는 방역 패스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무료래요. 여기 기획전시실에서 공룡, 공룡이 나와. 나도 무서운데? 무서운 거 아니지? 아, 깜짝이야!
바꾼다
잘 되진 않을 것 같아.
이거 어떻게 해? 지금 이제 곧 해가 질 것 같은데 아까는 정말 맑았는데 지금 저기 엄청난 구름들이 생겼어요. 저 구름이 엄청 많아요. 소세지도 샀고요. 마늘도 썰고 김치랑 찌개도 준비했어요. 햇반 돌리는 중. 이게 저희의 카라반이고 저기가 저희 고기 먹는 데예요. 근데 바로 뒤에 소화기 있더라.
진짜?
어. 어떻게 쓰는지 알아?
소화기?
어.
왜 몰라?
몰라?
왜 몰라? 소화기 쓰는 걸.
응. 그럼 다행이네. 오빠만 믿을게.
나는 빠른 다리가 있어.
<laughs> 도망가겠단 거야?
당연하지. 마지막으로 이제 불추 한번 하고서 마무리할게.
그래. 이게 찌개에서 나오는 김인지 내 입에서 나오는 김인지 모르겠다.
중간중간 사진 찍었어.
응, 사진도 찍었어. 자, 이제 먹어보자. 짠!
한번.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는 깜빡 잊고 있었다. 찌개가 다 식었어요.
응. <laughs> 소세지도 그새 식었어.
진짜?
응. 고기를 빨리 먹어볼게.
응. 이거 봐.
음! 그게 얼음, 와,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응.
다행이다.
와, 진짜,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이렇게 많이 먹고. 어, 좋아.
아, 용이야, 지금.
너 용이야?
응. 차가워.
같이 먹을까?
응?
같이 먹을까?
음. 거기 올려놓으면 안 돼?
근데 냄비가 망가질 것 같아.
농담인데.
그리고 무게를.
농담이라고.
아, 그래?
아, 나 여름장같이 차가운 젓가락 좀 어떡해. <laughs> 나 너무 손 시려, 젓가락.
진짜 나무젓가락으로 먹는 게 나을 수는 있어.
아, 나 나무 젓가락 있는데, 가방에. 난 지금 되게 재밌어.
그냥, 그냥 추울 뿐이야.
어, 추워. 너무 추워서 먹다 말고 들어왔어요.
여기 티비가 있는데 나름 영화 다시 보기 이런 것도 되고 괜찮아요. 캠프파이어 보러 가자. 어머. 캠핑장 느낌 제대로 나네.
원래 하는 게 아닌가?
원래 한다 했는데 인터넷에서. 근데 너무 추워서 안 하나? 여기는 글램핑장도 있고 카라반 하는 데도 있는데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원래 저기서 여, 여기서 캠프파이어 같은 거 한다고 들었는데 안 하고 있네요. 어, 어디서 크리스마스 노래 나온다. 응. 아, 손 시려. 초라하다. <laughs> 초라해. <laughs> 우와, 이 정도면 꽤 붙었는데 진짜?
음, 이제 진짜 붙었어.
나름 캠프파이어 중. 이렇게 보면 커 보이지만 사실은 요만한 불이에요. 손 녹여 화로에다가. 손에 핏기 없는 거 봐. <laughs>
이 빨간 손 어쩔 거야.
아니, 손바닥이 너무 허예 지금. <laughs> 뭐야? 혹시 고양이가 먹을지도 모르니까 놓고 갈 거예요. 아.
관리하시는 분이 아줌마 네, 잘 떴구나. 아, 이거 진작 여기 와야 될 걸 그랬네.
<laughs> 아, 우리 뭐야? 왜 우리 방에 우리 응?
오, 여기로 오자.
소소한 거 보고 있었어, 여태? 와, 이게 이렇게 쌓아놨다.
잘 붙여지고 있네.
우물 모양으로.
그러니까. 진짜.
멋있다.
그러네.
야, 멋있다, 진짜.
오.
대박.
아, 이게 그 이- 오로라 불꽃 가루야?
응.
아.
아니, 버리지 말 걸 그랬네? 왜? 안 예쁘네?
이제 얘랑 놀고 있어. 못 가게 막어.
냐옹! 냐옹!
겁나 추워요. 여기 남들이 피워놓은 오로라 불꽃 구경하다가 고양이랑 놀다가 이제 카라반으로 돌아갈 거예요. 고양이 셀카 찍을까? 어디 갔어?
야, 사진 한번 찍어줘라. 우리가 고기를 그렇게 줬는데.
아이고. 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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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옹.
왜 울어? 추워?
왜 울어? 어? 어? 울었어?
영양펀치 맞았어.
지금 추운 데 있다 와서 속눈썹에 이렇게 물이 맺혔어요. 이렇게 모닥불 에이에스엠알 들으면서 불멍하면서 야식 먹을 거예요.
크리스마스 분위기는 다 그 엑스야? 응. 재밌는데? 음. 근데 나 먹었던 거 그런 거
아니, 나.
때문에.